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원론 20번째 홍해전과 홍해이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은 유다서 1장 5, 6, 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본래 범사를 알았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저희와 같은 모양으로 간음을 행하며 다른 색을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멸망한다, 멸하신다, 영원한 형벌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으로 듣기가 쉽지 않은, 좀은 껄끄러울 수 있는 그러한 주제입니다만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의 귀에 듣기 좋은 구절만 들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공이 임하게 되는 이러한 멸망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홍해전과 홍해 이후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멸망은 우리 인생들에게 임하는 멸망에는 기본적으로 두 종류가 있습니다. 홍해 이전에 당하는 멸망과 홍해 이후의 멸망입니다. 홍해 이전의 멸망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기 전에 멸망당하는 것이고, 또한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 홍해를 건넌 이후에 당하는 멸망. 그래서 홍해 이전과 홍해 이후, 구원 이전과 구원 이후 두 종류의 멸망이 성경에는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멸망이 두 개로 차이가 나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홍해 이전은 영원한 멸망입니다. 영원한 멸망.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의 멸망을 구원 이전의 멸망, 홍해 이전의 멸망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또한 홍해를 건너고 난 이후에 멸망당하는 멸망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멸망이고, 그러나 이것은 일시적인 멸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전반적으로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유다서 1장 6절에 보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고 떠난 천사들, 마귀와 함께했던 타락한 천사들, 루시퍼, 마귀, 사탄과 함께했던 그 천사들, 3분의 1의 천사들이 영원한 결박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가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귀에게는 영원한 결박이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데살로니가 후서 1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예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영접하지 않는 그러한 자들, 불신자들이죠. 그러한 자들에 대해서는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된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다서 1장 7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에 살았던 자들에게 내렸던 영원한 불의 형벌이 내려졌다라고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마귀에게는 영원한 불이, 또한 예수를 믿지 않고 거절했던, 마귀를 따라서 예수를 대적하고 믿지 않았던 마귀와 불신자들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 지옥으로 들어간다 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그러한 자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는 그냥 멸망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서 1장 5절에 보면요. 너희가 본래 범사를 알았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멸하셨다라는 겁니다. 마귀에게는 영원한 형벌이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도 영원한 불의 심판을 받았다라고 언급하는 것과 차이가 있죠. 그래서 성도는 그냥 멸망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서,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너서 광야 생활을 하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께 많은 시간 동안 불순종했는데 그들은 광야에서 다 멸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멸망은 지옥의 멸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잠시 받는 징계의 멸망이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징계를 받아 멸망당하는 것은 그것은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 그런 멸망입니다. 구원 안에서의 멸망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한 세대들이 다 죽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 빼고 다 죽었습니다. 그의 후손들 출애굽 2세대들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심지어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였던 모세와 아론마저도 광야에서 죽었고 광야에서 다 멸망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모세와 아론도 멸망받았으니 구원을 얻지 못하고 또 천국 가지 못한다, 지옥 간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결코 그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이제 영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변화산에서 영광을 보여주실 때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저 영혼들은 분명히 천국에 갔고 살아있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징계를 받아 죽었던 그들도 지옥에 가서 영원한 멸망을 받은 것이 아니라 저들은 잠시 멸망, 이 세상에 자신의 남은 생애를 더 오래 살지 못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정해진 수를 누리지 못하고 일찍 멸망한 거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멸망당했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저들은 멸망당했어요. 사사시대를 지내면서 저들이 계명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저들이 멸망당하지 않았습니까? 다른 민족에 의해서. 또한 이스라엘 민족들은 결국에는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또 바벨론에게 멸망당했습니다. 그렇게 저들이 멸망당했다고 해서 저들이 구원받지 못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멸망은 홍수 이전과 홍수 이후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상태에서 멸망당하면 그것은 지옥이죠. 그러나 거듭나고 난 이후에, 구원받고 난 이후에 멸망당하게 되면 그것은 뭐냐? 징계요. 잠시 동안 받는 징계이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홍해 이전의 멸망은 영원히 멸망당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홍해 이후의 멸망은 영혼은 구원받은 상태에서 육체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상태에서 멸망당하는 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너서 광야 생활을 한 것을 가리켜서 저들이 홍해를 건너면서 다 세례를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세례를 받았다. 저들이 언제 세례를 받았습니까? 모세가 저들에게 세례를 주었습니까? 아니죠. 저들은 홍해를 건너면서 물 한 방울 몸에 묻히지 않았고 옷에 묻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무슨 세례를 받았습니까? 바울이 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저들의 육신이 아니라 저들의 영혼이 세례를 받았다. 저들의 영혼의 죄가 씻겨졌다. 저들의 영혼이 구원받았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또 그것을 신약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성경의 귀한 진리들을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상기하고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홍해 이전의 멸망과 홍해 이전의 멸망이라고 하는 이 사실, 구원받기 전에 영혼의 상태와 구원받고 난 이후의 영혼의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의 깊은 뜻을 잘 이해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멸망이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가 잘 알아서 성경의 뜻을 잘 이해하고 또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성경이 풀려나가고 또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들을 잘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에 대한 인식이 없이 그냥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라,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면 하나님께 순종하고 헌신하고 또 정말 열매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성도들은요, 절망합니다. 얼마나 오늘날 한국교회 성도들이 낙심하고 절망하고 창피하게 생각하는 줄 아십니까? 물론 신앙생활 잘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교회도 잘 나오고 성경도 잘 읽고 또 순종적으로 잘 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문제는 그렇게 잘 못할 때가 훨씬 많다는 겁니다. 그렇게 잘 못하게 되면 즉각 나와서 다시 회복하고 다시 기도하고 끝까지 말씀 붙들고 신앙생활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특히 코로나 시대를 통과하면서 교회를 잘 나오지 못하고 안 그래도 연약한 믿음이 더 바닥을 치고 더 연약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내가 알고 있었던 내가 들었던 내용이 뭡니까? 신앙생활 똑바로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다 라고 했던 것이 그의 인식 속에 깊숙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 같은 자는 어떻게 구원받겠는가 라고 하는 그러한 영적 열등감과 성경에 대한 오해로 굉장히 하나님에 대해서 떠나 있는 그러한 상태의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일명 가나안 성도 아닙니까? 그러한 자들이 너무 많고 성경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고 그러한 자들이 이단들에게 끌려서 또 엉뚱한 데로 가는 영혼들이 너무 많습니다. 과연 구원받고 난 이후에 신앙생활 잘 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살지 못하고 죄를 짓고 또 내가 남들에게 말하기에 너무 부끄럽고 창피한 그러한 행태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감히 다 말을 하겠습니까? 속으로만 냉가슴을 앓고 속으로만 고민하는 영혼들이, 갈등하는 영혼들이, 유리하고 방황하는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이 구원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이것은 단순히 저들을 위로하고 듣기 좋은 말을 해주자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경의 뜻을, 하나님의 올바른 마음을, 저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각별한 마음들을 우리가 알아서 바르게 전하고 또 우리가 바르게 인식해야 이 어려운 세대를 살아가는 동안 나는 이렇게 죄를 지었는데, 나는 이렇게 부끄럽고 창피해서 고개 들 수 없는데, 그럼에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구나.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그것을 인식하고 나오지 않겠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인식하면서 홍해 이전과 홍해 이후의 상태가, 구원받기 전의 멸망과 구원받고 난 이후의 멸망이 이렇게 다르다고 하는 이 멸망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인식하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여전히 우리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그 주님, 내가 천국 가느냐 못 가느냐가 나의 결단, 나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단과 하나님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우리가 전해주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인식해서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영혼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홍해 이전의 삶과 홍해 이후의 삶이 이렇게 다른데 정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연약하고 죄를 짓고 실수하고 넘어지기 잘하는, 낙심하고 좌절하기 잘하는 그러한 영혼들을, 나 같은 영혼들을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나 같은 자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해 주시고 지금도 구원해 주시는 그 놀라운 은총에 오늘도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주께로 돌이키겠습니다. 주여, 오늘도 저희를 받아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